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이게 이제 다른 강좌랑 어, 이제 언제 이제, 이제 이게 동영상 강의가 올려질지는 확실치 않지만, 네, 어, 여하튼 간에 이제 요 절대값 두 개짜리, 네, 부등식은, 네, 풀이가 세 개라고 항상 얘기, 얘기를 드려요. 네, 현장 강의에서도 얘기를 드리는데, 어, 어쨌든 이제 뭐 일반적으로 이제 범위를 쪼개서 푸는 거는 당연히 하시고, 그리고 어, 거기에, 네, 이번 강의의 핵심은 뭐냐면, 네, 핵심은, 핵심은 그래프, 그림을 그리려고 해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하트. 이게 왜 중요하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 교과 과정의 어떤 목적이라는 게 있죠. 일 학년 때 우리가 이런 부등식을 배우는 목적 중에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방정식, 부등식, 함수를 경계선을 허물어서 부등식이라고 돼 있지만, 부등식이라고 돼 있죠. 문제가 이렇게 네, 돼 있지만 실제로는 그래프, 함수처럼 이제 그림을 그려서 해결하거나 함수를 방부등식, 그러니까 서로 왔다 갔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걸 자유롭게 해야 학년이 또 올라가고 그랬을 때 우리가, 그쵸? 방정, 어, 방정식인데 풀어야 되지 않나? 아니야. 방정식도 그림을 그려서 해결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부등식도 마찬가지. 그래서 자, 백문의 불여일견 빨리 해볼게요. 어, 요거는 우리가 이제 이 절대값 그래프라고 하잖아요. 절대값 그래프, 절대값 들어간 그래프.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다른 말로 이게 절대값이 지금 한 개 있죠. 절대값 x. 그 다음에 절대값 x 플러스 두 개 있잖아요. 자, 이 절대값 그래프를 다른 말로 꺾은 선 그래프라고 합니다. 꺾은 선. 왜 꺾은 선 그래프라고 하느냐? 꺾인다고. 어, 꺾은 선 그래프라고도 해요. 그쵸? 그래서 좀 잔인한 얘기인데, 제가 수업 시간에 하는 말인데, 이게 절대값 기호 갖고 기부스처럼 생겼잖아. 기부스. 이렇게 팔이나 다리 이렇게 어디 분질러지거나 다치면 이렇게 우리가 병원 가서 이렇게 기부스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좀 잔인한 얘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꺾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절대값이 한 개 있으면 한 번 꺾는 거야. 음, 이 기부스가, 그러니까 꺾여서 기부스가 하나 있는 거지. 음. 절대값이 두 개 있으면 두 번 꺾는 거야. 어, 상상만 해도 그쵸? 좀, 어, 그죠? 네. 그런데, 그러니까 얘가 두 번 꺾이는데, 그게 언제 꺾이느냐? 절대값, 그쵸? 이 기호 안에 있는 값이 영이 되는 점에서 꺾입니다. 여기가 영이 되는 점. 그러니까 지금 일 번 문제 바로, 그럼 얘는 x밖에 없잖아. 그럼 x가 영이라는 점을 좌표표면 그리지 마세요. 수업 시간 항상 얘기하는 거죠. 필요한 것만. 자, 이걸 x축 같은 걸 하나 수선을 그려놓고 x에다가 영을, 그쵸, 표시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절대값 x 플러스 이가 있죠. 얘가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가 필요하네요. 문제 보면서 할걸. 자, 그럼 여기를 마이너스 이라고 하고, 네, 여기를 영이라고 합시다.
자, 그래 놓고 이 식에다가 이 식을 무슨 에프엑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 놓고, 네, 이렇게 어떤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지금 우리가 뽑은 요 점 있죠? 마이너스 이하고 영. 이걸 넣어요. 음, 영 넣어봐. 영 넣으면 얼마야? 이 나오죠? 영 넣으면. 영 콤마 이라는 점을 이렇게 살짝 찍어요. 여기가 영 콤마 이라고. 영 콤마 이, 영 콤마 이, 땅땅땅땅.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도 넣어봐요. 마이너스 이 넣어도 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땅땅땅땅땅. 요렇게 마이너스 이 콤마 이, 영 콤마 이 두 점이야. 자, 근데 이, 자, 이게 꺾, 두 번 꺾인다 그랬죠? 이 점에서 꺾이는데, 그쵸? 이게 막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꺾이지 않아요. 그쵸? 직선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연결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여기를 이런 식으로 그냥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진짜야. 궁금해? 궁금해? 궁금하면 뭐 마이너스 같은 걸 넣어볼래 혹시? 이 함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를 넣어도 이 나와요. 이 나온다고. 더 궁금하면 분수 넣어볼래? 다 같은 값이고 쭉 연결된다고. 이, 이 함수의 그래프를 지금 내가 빨간색으로 그리고 있는데, 그쵸? 그럼 그 다음에 이게 제가 냄비라고 했잖아요. 냄비, 냄비. 요새 냄비라, 냄비 몰라? 냄비? 라면 끓여 먹고 하는 거 있잖아. 냄비. 자, 그 냄비 모양이 된다는 게, 자, 여기서 이제 꺾이는데, 영하고, 영하고, 요점, 영하고 마이너스에서 꺾이는데, 어떻게 꺾이느냐? 점 하나만 더 넣어보세요. 정수인 점 같은 거 있죠? 일 같은 거 이렇게. 그렇죠? 요 꺾이는 점의 양 끝에서 하나씩만 더 넣어보시면, 일 같은 거 넣어봐요. 자, 에프 일은 얼마냐? 그러면 에프 일이 함수값이, 함수값이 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요쯤 있겠죠? 일 콤마 사. 자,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를 넣어도, 그쵸? 주어진 식에 마이너스 삼을 넣어도 사 나와요. 절대값이니까. 어? 그럼 또 여기 찍히겠죠? 그러니까 직선이라는 건 두 점을 이은 직선이잖아. 두 점은 직선의 유일성, 직선 하나를 만든다고, 유일하게. 그러니까 쭉 연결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또 이 쭉 이렇게 해서 모양이 이렇게 냄비처럼 생겼잖아. 냄비. 냄비. 그래서 내, 뭐 냄비 유형, 냄비 공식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 그러면 여기 육이라는 애가 있잖아요. 우변에 육. 보이죠? 그럼 이 육이라는 애가, 저, 저걸 지금 이 학기 우리가 뭐 상수함수 이렇게 배우기도 하는데, 그림을 좀, 자, 조금만 지울게요. 자, 육이라는 애를, 그죠? 자, 딴 거 지우면 안 되는데, 자, 이런 것만 좀 지우고, 자, 자, 그럼 육이라는 애를, 아이고, 거봐, 이럴 줄 알았어.
딴 걸 지우다니. 그치? 자, 그러면 좀 전에 여기 함수값이 사였잖아요. 이렇게 사. 그쵸? 뭐 일 콤마 사 마이너스 삼 콤마 사였잖아. 그럼 육은 이 위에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요 세모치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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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치? 요게 y는 육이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직선이 생겼을 거란 말이에요. y는 육이라는 애가. 그치? 그러면 주어진 에프엑스는 냄비처럼 생긴 직선이고 두 번 꺾여서 y는 육이라는 애랑 만났는데 누가? 자, 이 직선 에프엑스라고 아까 불렀던 이 절대값 그래프, 꺾은 선 그래프가 육이라는 저 직선보다 작거나 같대. 밑에 있어야 된다고. 그럼 밑에 있어야 돼. 밑에 있다고. 밑에, 밑에. 그죠? 작다. 그러니까 등호 포함해서 여기서부터 보여요? 자, 이런 식으로. 그죠? 이 지금 형광펜 칠하고 있는 요 직선까지만, 원래 직선은 무한히 올라가고 무한히 내려가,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요, 여기에 해당하는 것만 답인 거야. 어? 그럼 답을 어떻게 구해요? 답을 어떻게 구하긴, 여기 육 보이죠? 육, 육. 네. 자, 육이 나오는 x의 값을 요 정도 수준이면 여러분들이 그냥 정수로 찍, 풀지 말고 그냥 찍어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요 점 있죠? 요게 육이 얼마, 언제 나올까? 그쵸? 음, 육이 언제 나올까? 이 넣으면 나오잖아요. 이 정수인데 이걸 못하나? 이 넣으면 이 더하기 사는 육이잖아. 그쵸? 그 다음에 혹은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 그쵸? 어, 마이너스 사 같은 걸 넣어주시면 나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부터 이까지는 이 육이라는, 그쵸? 상수함수라고 이름이 있으니까 이름 잠깐 불러야 돼. 이 학기에도 수학 하 시간에도 하니까. 어, 육보다 다 밑에 있는 작거나 같은 x의 범위를 푸는 거잖아. 부등식 x. 그래서 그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사부터 네, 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쵸? 지금 이거는 지금 그래프를 그려서 해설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원래, 원래 이제 교과서대로 푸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거 해설지예요. 자, 답은 방금 보셨죠? 답은 네, 마이너스 사부터 이까지 맞죠? 그러니까 원래는 네, 요렇게, 그쵸? 이게 뭐 주관식처럼 쓰시려면 이렇게 범위를 뽑고 절대값. 그래서 범위를 찍잖아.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 여기서 또 푸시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랑 영 사이에서 부등식을 푸시고, 요건 풀 수 있다고 전제 아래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답을 다 합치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할 줄 안다는 전제 아래, 그쵸? 우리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이해 가시죠? 그래프. 자, 그래서 뭐 한 번 더 해보실래요? 좀 빠르게? 응? 자, 저 이 번 있죠? 화면 잠깐 멈춰 놓으시고, 멈춰 놓으시고, 자, 저도 열심히 지우고 있죠, 일부러. 그쵸? 자, 이 번 한번 해보세요. 음. 빨리빨리. 자, 어떻게 빨리빨리 하냐고, 자, X축 빨리 하고. 좀 같이 할 수 있나? 자, 그럼 얘가 요, 요 값이 영이 되는 거. 그쵸? 그럼 마이너스 이 쓰시고, 그쵸? 그 다음 이 값이 영이 되는 거. X의 값 일을 쓰시고, 그걸 그대로 여기다 넣는다고. 이 X에다가 일을 넣어. 일 넣으면 얼마야? 삼. 일 콤마 삼이라는 점을 이렇게 표시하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삼 나와요. 마이너스 삼 표시하고, 그냥 쭉 이어. 고민할 필요 없어. 그쵸? 그리고 쭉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냄비처럼. 냄비처럼 될 거라고. 그쵸?
아, 아니면 어떻게? 아니면 넣어보면 되잖아. 영 같은 거. 영 넣으면 얼마 나와? 영 넣으면 얼마 나와? 응? 영, 아유, 미쳤나봐. 그쵸? 어, 대답 미안해요. <laughs> 내가 미쳤구나. 이 넣어야지. <laughs> 일보다 큰데. 그 이 넣으면 얼마 나와? 이 넣으면, 네, 이 넣으면 오가 나오죠. 그쵸? 이렇게 오가 나오잖아요. 여기 오야. 여기가 오. 그래서 뭐 우연찮게 또 마이너스 삼 넣으셔도, 네, 마이너스 삼을 넣으셔도 오가 나옵니다. 값이. 그리고 진짜 우연찮은 거죠. 넣다 보니까, 검산하다 보니까, 어, 오, 어, 일 번 문제 풀듯이, 오, 오, 얘인데? 그럼 얘보다 작거나 같다며. 그래서 우연찮게 답도 구하게 된 거야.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 그쵸? 그랬을 때 이 그래프가, 음, 이 주어진 그래프가 다 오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가 답인 거예요. 자, 자, 그럼 이 방법이 왜 좋으냐? 자, 문제가 바뀐다 그랬죠, 제가. 문제가 뭐 예를 들어서 삼 번 문제 보세요. 좀 더 빨리 해볼게요. 삼 번 문제 뭐 바뀐 거 있어요. 중요한 거. 요거 보여? 플러스 이가 붙었어. 그쵸? 뭔가 좀 이상하잖아. 여기 사 번도 보여, 지금? 사 번에 내가 뭘 칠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중간에 마이너스. 이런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외워서 냄비 모양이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건 이쁜 것만, 세상에 이쁜 것만 존재하는 건 아니야. 어? 그러니까, 자, 그래도 배우던 대로 그래프를 그릴 거라고, 그냥. 그럼 얘가 또 영이 되는 거, x 마이너스 영이 되는 거, 그거를, 자, 그대로 x 축 그대로 그리고, 마이너스 이 쓰시고, 그쵸? 그 다음에 이 쓰시고, 주어진 이, 이걸 함수식이라고 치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네, 사 나와요. 사 나옵니다. 마이너스 이, 사, 여기 지나간다고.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시면, 네, 팔이 나오네요. 그치? 여기다가 이 넣으면 팔 나와요. 이거 뭐 대입하는 걸 못하는 거 아니죠? 어, 얘를 에프엑스라고 치고, 저 x자리에 마이너스 이랑 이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야. 그러면 얘네 둘을 이렇게 연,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솔직히 말하면 뭐 이렇게 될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좀 찌그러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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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 이렇게 될 거야. 여기 연결하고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어, 냄비가 좀 찌, 옆으로 옆으로 좀 뉘었죠? 어, 이러면 흘러내릴 텐데. 궁금하셔? 궁금하시면 또 일 넣으시면 되죠. 일 같은 거 이렇게 옆에 넣으시면 일 넣으면 얼마 나오냐 그러면 어, 일 넣으면은 일 넣으면 얼마지? 어, 나 좀 잘못 그린 것 같지 왜? 분위기 이상한데? 일 넣으면 얼마야? 일 넣으면 이, 삼은 육, 칠, 어, 틀렸다. 에이, 미안합니다. 급사과. 네. 왜, 왜 이렇게 된 거지? 이, 사, 팔, 어, 아, 아, 두 배라서 그렇구나. 일을 넣으면, 아, 진짜예요. 일, 일 넣으시면, 이거 얼마야? 일 넣으면 이, 삼은 육, 칠이네요. 그쵸? 내려오겠네. 그쵸? 에헤, 이렇게 내려와야 돼.
진짠데? 어? 어, 어, 어. 아니야, 내가 산수가 좀 틀렸나? 아닌 것, 내가 틀렸나요? 아이고, 아, 그러니까, 아유, 맞잖아. 방금 하고 똑같죠. 정신이 왜 이러지? 아이고. 이보다 오른쪽인데 일을 넣고 있어. 삼. 그죠? 어, 정신이. 그쵸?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죠? 어, 지금 이거 보고 있으면서 나 비웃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바보 산수도 못하고. 원래 그래요. 그죠? 네. 여기가 이제 십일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 궁금하셔요? 여기도 마이너스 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넣어보시면, 이렇게 넣어보시면, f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었다 하시면, 얼마냐? 오에다가 칠 정도 되겠네요. 그죠? 여기가 한 칠 정도 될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시면, 자, 이제 문제가 육보다 작다고 했잖아요. 육, 육. 그럼 또 우연찮게 이제 검산하다가 지금 뭐 칠이라든가 뭐 팔이라든가, 그쵸? 사라든가 이런 걸 구해놨기 때문에, 때문에, 그쵸? 색깔 좀 바꿔드릴까? 헷갈리니까. 여기, 여기, 여기. 육이라는 애가 대충 한 요 정도 지나갈 것 같아요. 이 정도 이렇게 지나갈 것 같다고. 그쵸? y는 육이라는 애가. 그러니까 그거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쵸? 이 범위랑 이 범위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이거 자꾸 하트가 그려져. 지금 여기 우리가 밑에 우연찮게 검산을 하다가 마이너스라는 정수랑 마이너스 삼을 넣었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정수는 아닐 거란 말이지. 그쵸? 그래서 요때는 자, 어떻게 한다? 네. 네, 어떻게 한다? 그냥 이거 직선 구하셔야 돼요. 아, 이것까지 더 빨리 할 수는 없어요. 그쵸? 우리가 뭐 빨리 푸는 거 이런 걸 뭐 어떻게 자랑하려고 이런 이제 강의를 올리는 분들도 있는 것 같긴 한데, 현실적으로는 이런 게 더 많긴 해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긴 지금 이걸 듣는 분들은 이 직선을 구해야죠. 그냥 이 직선. 그러니까 이 직선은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보다 작으면, 자, 요식 땡땡땡땡땡 일로 갖고 올까? 자리가 없어서 갖고 오면 마이너스보다 작으니까 절대값 벗고, 그쵸? 또 벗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식을 써드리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런 함수가 돼요. 그래서 이 함수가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그 함수랑, 네, 요 육이랑 만나는 점을 구하는 거죠. 요 육, 요 육이랑. 그죠? 그러니까 는 육 하시면, 네, 그러면 이제 x의 값이, 네, 마이너스 삼분의 팔. 그래서 요 점, 요 점, 요 점에 마이너스 삼분의 팔. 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네. 아, 그럼 얘, 얘도 한번, 뭐 얘도, 얘도 맞아 구해드려요? 네. 그러니까 요거, 자, 요 직선, 요 직선하고도 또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 직선이면, 그쵸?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랑 이 사이잖아. 그러니까 이 절대값은 양수고, 그쵸? 엑스 마이너스는 이보다 작으니까 음수여서, 네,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정리하시면 x 플러스 육에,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x 플러스 육이고요. 네. 근데 그게 육이랑 연립을 해야 되니까, 그죠? 요거랑 요거랑 연립하면 x가 영이겠네요. 여기는 영이네, 영. 그쵸? 그지? 그러면 답은 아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과 영 사이. 그러므로 어, 색깔이 너무 화려한데 이제 답 빨리 내야 되겠다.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는 크고 x가 영보다는 작다. 이렇게 푸시는 거야. 선생님 이럴 거면 범위를 나누는 게 낫지 않아요? 맞아. 이건 그냥 범위를 나누는 게 나아. 근데 왜 했냐고? 그래프를 그려드리려고. 어? 범 나누는 게 낫다면서요. 아니, 자, 내려가 볼게. 문제를 봐봐. 이 내려가면 이런 문제, 오 번 같은 문제가 있다고. 자, 오 번에 뭐가 다른데? 뭐가 다르긴 여기가 K잖아. 그럼 이걸 범위를 다 풀어서 여러분들이 해를 갖도록, 이게 굉장히 좀 번거롭고 좀 힘들었고 못, 아예 못 풀 정도로 못 푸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리는 게 훨씬 좋은 거야. 진짜야. 응. 진짜라고. 이것 때문에 푸는 거야, 솔직히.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자, 그래서 좀 빨리 한번 해볼게요. 또 X축 그대로, 네, 그리시고. 자, 그 다음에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 또 절대값이 영이 되고, 일일 때도 영이 되니까. 자, 주관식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시면, 그쵸? 마이너스를 넣으면 얼마 나와요? 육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시면, 그쵸? 일 집어넣으면 이 나오겠네요. 그쵸? 그래서 요, 요 두 점을 이렇게 연결하고 직선이니까, 그쵸? 그 다음에 뭐 궁금하시면 또 이, 이 같은 거 또 실수한다. 요거 뭐 이 같은 거 넣어보세요. 그러니까 위로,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야. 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냥 한번 넣어보시는 게 뭐 어렵진 않잖아. 산수인데. 그쵸? 그러면은 삼 더하기 삼이니까 여기가 육이네요. 그쵸? 하필이면 여기가 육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그쵸? 궁금하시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그 마이너스 여기도 올라갈 거야. 궁금하면 또 넣어보시면 된다고. 그쵸? 그러면 좀 빨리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갈 거라서, 그쵸? 연결을 하고 대충 여기 구하시면 얼마일까? 어, 구, 십 정도 나오겠네요. 그쵸? 이렇게 되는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야. 계속 넣어봤자. 그래서 이런 식의 좀 냄비가 좀 찌그러진 듯한 느낌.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게 이제 아까랑 다르죠. 아까는 이게 K가 아니었다고, 우변이. 근데 지금은 K니까 K라는 애보다, 그쵸? 음, K가 해를, 이게 지금 부등, 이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이잖아. 이해 가요? 어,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거지. 음. 이해 갔어요? 그럼 여기가, 자, 얘가, 자, 이, 이 보여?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빨간색 y equal k라는 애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보여? 이런 식으로 있으면 y는 k. 자, 누가 커야 돼? k가 커야 되잖아. 근데 k가 밑에 있잖아. 그럼 해가 없겠지.
이해 가요? 음. 그러니까 아니 뭐 예를 들어서 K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다고 쳐봐. 그냥 아무데나 막 지나가. 그러면 K가 Y는 K가 클 수 있잖아. 이 검정색 이, 이 꺾은 선 그래프보다 클 수 있잖아. 그 해가 어쨌든 있잖아. 이해 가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어디까지 내려와야 돼? 여기까지 내려와야지. 여기 여기 여기. 최소 이 그래프가 최소가 이니까 여기까지 내려오셔야, 그쵸? 이해 가요? 그래야 는이 성립할 거 아니야. 그쵸? 더 내려오면 아예 안 된다고. K가 밑, K 이러면 안 된다고. 음, 여기 딱 맨 최소값, 이 저, 꺾은 선 그래프의 가장 최소가 이잖아. Y는 이. 그래서 K가 이가 최소 이는 돼야 둘이 같거나 아니면 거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올라가시면, 그쵸? K가 위에 있는 범위, 뭐 이런 범위가 생기잖아. 조금이라도. 이렇게 풀 수 있다고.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 아, 여러분들이 네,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정도가 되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린 거예요. 자, 잘 들으셨죠? 네. 꼭 한번 해보시고 혹시나 마음에 해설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죠? 쭉쭉 오시면, 자, 봐봐. 아, 뭐 빠르면 멈춰놓고 보셔도 되잖아요. 그쵸? 좀 전에 제가 해드린 게, 네, 오 번이에요. 그래서 얘도 원래는 천천히, 천천히 푸셔도 되는데, 이해 가요? 이런 식으로 범위를 잘라도 되는데, 잘라놓고 이걸 다, 이건 해설지니까 되게 간략하게 썼지만 여러분들이 하기에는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리는 게 훨씬 더 이해의 폭은 넓어요. 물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냥도 풀어보고, 근데 그래프를 그리는 게 훨씬 더 좋죠. 그렇죠? 해설지랑 제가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다 범위를 쪼, 쪼개서 푼 건데, 답만 보시려면 이렇게 답 한번 확인해 보시고 풀어보셨으면, 그렇죠? 그래서 지금 오 번 답은 뭐 이 번 이렇게 하신 거고, 육 번 같은 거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알겠죠? 네. 꼭 한번 해보세요. 지금 강의의 핵심은 뭐다? 네. 다 범위를 쪼개서 풀 수도 있지만, 그쵸? 문제가 바뀔 수도 있고, 어떤 응용 폭을 넓히려면 여러분들은 주어진 절대값 그래프 혹은 꺾은선 그래프라는 걸 그릴 줄 아셔야 해요. 알겠죠? 네. 자, 이번 강의도 수고들 하셨어요. 자, 다음 또 강의에서 봅시다.